여러분, 코아 하코입니다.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 왔는데요. 자, 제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어, 이 크리스마스 미래 에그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래 에그를 얻기 위해서는 이번에 업데이트로 새로 나온 이벤트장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벤트장은 여기 겨울축제 옆에 누르시면 프로스트 클로의 분노 플레이하기가 있을 겁니다. 이거 시작 누르시면 이동이 되는데, 자, 아무튼 여기 장소로 오시면은 어, 이렇게 썰매가 두 개가 있고 뭐 앞에 포탈 같은 게 있죠. 여기 썰매에 타면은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자, 참고로 이 게임은 부섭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게 혼자 해야지 좀 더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 혼자 깨기 어렵다 하시면은 그냥 공섭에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 썰매 탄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누르시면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아무튼 게임이 시작되면은 어, 무슨 미래에 입양하세요라고 불리는 곳으로 와집니다. 아마도 이거 스토리의 줄거리는 미래에 입양하세요로 포탈을 타고 왔는데 크리스마스가 망쳐져 있어서 그 크리스마스를 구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맵 주위에서 이제 아이템을 찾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저렇게 테두리가 반짝이는 서랍 같은 데를 열어서 아이템을 얻으시면 됩니다. 찾은 아이템 최대로 찾을 수 있는 건 여기 정해져 있고, 그동안 아이템을 많이 찾으면 됩니다. 참고로 자신의 머리 위에 떠있는 게 체력이기 때문에 이거 체력도 잘 봐주시면서 하면 돼요. 음식을 먹으면 체력 회복이 되고 잠을 자도 체력 회복이 되니까 초반에는 안 먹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튼 이렇게 다 찾으셨다면 여기 앞에 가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끝나면은 어 이게 산타가, 아니 산타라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서 쿠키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것도 지금 먹지 말고 아껴주세요. 자, 이렇게 쿠키를 가져가셨다면은 이제 이쪽에서 잠을 미리 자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잠을 자면은 다음 스토리로 이어지는데 어, 대충 악당이 나오죠. 자, 괴물이 저 샹들리에를 부셔가지고 무슨 바나나 우유 같은 걸로 가득 차는데 그냥 이쪽 바로 앞에 있는 사다리 타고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꽉 차면은 이제 배수구를 뚫어줘야 됩니다. 점프해서 뛰어든 다음에 이키 연타하면은 바로 이렇게 배수구를 열어줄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배수구를 뚫고 나면은 이렇게 상점에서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매 판마다 이렇게 육십 개가 쌓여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장난감 검 하나랑 사과 하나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따가 적을 잡을 거기 때문에 칼을 사두는 겁니다. 자, 아무튼 상점이 끝나면은 이렇게 잠자리를 다시 마련하는 그런 단계가 나오는데, 이렇게 주변에 있는 나무 판자 가지고 온 다음에 침대 하나 만드셔서 자면 됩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이렇게 이제 무슨 싸우는 장소로 이동이 되는데, 그냥 여기서 펫들을 잡으시면 돼요, 시간 동안. 자, 아무튼 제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문이 열리는데 그냥 바로 뛰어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뛰어들면은 이제 이렇게 뒤에서 이제 가시가 이렇게 쫓아오는데 그냥 간단한 오비 깨주시면 되고, 이 근처에 있는 이 가시들은 닿으면 피다니까 조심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로 와지는데, 오, 이렇게 바로 앞에 에그가 있는 게 보이시죠? 가까이 가시면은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데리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음식은 독 들어있는 거라서 먹으시면 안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여기서 에그를 얻으셨다면 이제 끝까지 클리어를 하시면 받으실 수 있어요. 참고로 이게 확률이기 때문에 에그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피 없으시면 음식 먹으면서 체력 채우시면 되고, 이거 미끄럼틀은 저 주황색깔 피해가지고 양옆으로 이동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도착하시면 마지막 보스전으로 이동되는데, 뭐 음식이 넉넉해서 피가 좀 달더라도 쉽게 깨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마무리하고 나면은 이제 스토리 엔딩이 나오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스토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아까 얻었던 에그와 이렇게 쿠키들을 받을 수 있고, 다시 원래 입양하세요 마을로 이렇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받은 에그는 아마 게임이 끝났다면 자신의 인벤토리로 이렇게 와져 있을 거예요. 이 에그는 지금 까려고 해도 크리스마스 오후 다섯 시까지 장착할 수 없다고 나와가지고 뭐 그 전까지 많이 모아두시길 바래요. 혹시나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전 지금까지 세 개 정도 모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많이 얻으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코바.